다음 수 중에서 9의 배수를 찾아 영표하여라. 9. 68 돼요? 68이면, 이거는 9, 7에 63. 안 되잖아요. 그죠? 이건 안 되겠어요. 72, 9, 8에 72. 요건 맞네. 그죠? 맞고. 89, 9, 9, 81. 아니죠? 94. 그리고 뭐, 이거는 9 곱하기 10 하면은 90이 돼야 되니까 이것도 아니고. 108. 이거는 9 곱하기, 12네. 9 1 9, 9 2 18. 그러니까 이건 되네. 그죠? 그 다음에 115. 아, 요것도 되나요? 안 되는데. 9 곱하기 13 하면 9, 3, 27, 2 올라가고 117이야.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잖아요. 126. 이거 된다. 9, 1은 9 곱하기 9, 1은 9, 36, 9, 4, 36. 그죠? 암산해야지. 된다. 이렇게. 165 이거 안 돼. 자, 그럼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막 나눠보고 해야 될까요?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. 아까 3의 배수 하던 거 생각나죠? 이번에는 9의 배수야. 9의 배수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숫자들을 다 더해서, 감 잡았지 벌써? 아까 3의 배수 하는 거 보고, 그죠? 숫자들을 다 더해서 9로 나누어진다. 이게 바로 특징이야. 3의 배수는 숫자들을 다 더해서 3으로 나눠지고 9의 배수는 숫자들을 다 더해서 9로 나눠지는 거야. 3의 배수하고 9의 배수만 그래. 다른 건 안 돼. 알겠죠? 지금 7의 배수는 다 더해서 7로 나눠지나요? 아니야. 3의 배수와 9의 배수만 그래. 알았지? 3의 배수와 9의 배수만 이렇다. 또 나중에 또 이상하게 하지 말고. 그랬죠? 그래서 여기는 공표하라 그랬으니까 72, 108, 126 됐어요.